야, 여기가 어, 지금 사유지로 넘어갔는데, 옛날에는 아주 번성했던 운봉에 있는 초등학교예요. 초등학교인데 지금은 다 허물어지고, 아, 야, 완전히 다 허물어지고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옆에서 부서져서. 실례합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찍고 갈게요. 야, 그 번성했던 학교가 지금은 이렇게 폐가, 폐허가 돼버렸네요. 개인이 어, 사유지로 어, 이거를 인수했다는데도 왜 이렇게 방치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깝네요. 을씨년스럽고, 아, 그 옛날에는 많았을 텐데 학생들도. <laughs> 저기 기린이 이렇게 나무 사이에 가만히 기린이 있고, 저 끝으로는 제가 볼 때 그 무섭다던 그 옛날에 공포의 화장실, <laughs> 화장실이 저렇게 있고요. 아, 이게 관사인가 보네요. 옛날 선생님들, 뭐, 아이고, 흙도 푹푹 빠지네. 선생님들이 어, 학생들을 가리키러 왔다가 지금은 이제 폐허가 돼서 아무것도 없죠. 관사가. 자, 화장실도 있고, 아, 이게, 아이고, 마루바닥이네. 천장도 이제 지금 막 벽지가 다 떨어져 갖고 완전히 다 떨어졌네요. 아, 이야, 그래도 화장실도 있었고 세면기도 있었고, 여기는 부엌 같아요. 부엌 같고 방이 두 개짜리네. 선생님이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여기서 살면서 계셨겠죠. 아, 저게 교실인가 봐요. 저게 학교고 저 옆으로 교실 들어가는 입구인데 지금 막아놓은 것 같고, 한번 여기 조금 한번 더 들어가 볼까요? 아, 학생들이 북적북적했던 데가 지금은 없어지고, 아, 아, 여기서는 안 보이겠죠? 학생 쓰는 화장실이 틀리고 교직원 쓰는 화장실이 틀렸네. 저 써있네. 교직원 뭐 이런 식으로. 아, 오, 저 나무 대단합니다. 이 학교의 역사를 얘기하는 것 같네요. 여기는 연못이었나 봅니다. 이 학교의 연못. 어, 시멘트로 만든 물개가 아직도 보건실.
아, 학생들 보건을 담당했죠. 옛날에는 보건실이 다 있었죠. 아, 지금이야 뭐 학생들이 아프면 바로 병원을 가고 그러지만, 아, 낙타, 호랑이, 코끼리. 옛날에 이렇게 초등학교 오면 이런 걸 많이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쪽이 이제, 어, 행정실 같아요. 선생님들이 쓰시던 행정실 같고요. 이쪽으로 통해서 여기는 수도가구, 여기는 수도가구. 야, 우리 어릴 때 초등학교 비슷하네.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나네요. 수도가구. 아, 옛날에 저 아시죠? 저기 파이프로 하, 운동장에서 뛰어놀고 저기서 입 대고 물 먹고, 저기도 동물들이 있고, 여기는 이제 보건실로 썼던 거고. 야, 지금이야 뭐 이렇게 돼 있지만 보건 전담실 써 있고, 아, 이렇게 여기서 이제 보건을 전담했던 선생님이 숙식을 하셨을 수도 있고요. 아, 여기는 이제 보니까 싱크대. 아, 여기서 또 뭔가를 숙식을 하시면서 생활하시면서 아이들 보건도 담당했던 것 같아요. 붙박이장도 있고요. 아, 아주 옛날, 아주 옛날 건물이죠. 지금도 지금 이거 벽돌 건물이라 리모델링 하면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운동장 흙이 없어지고 부엽토가 이제 나뭇잎이 너무 쌓여서 막 걷는데 발이 푹푹 빠지네요. 지금 비도 안 왔는데 비 오면 못 들어오겠는데. 이렇게 들어오면, 야, 저 학교를 역사를 상징하는 엄청 큰 나무가 있는데, 저건 느티나무가 아닌데, 아, 이게 교실이네요. 야, 옛날에. 실례합니다. 와, 교실 컸네. 교실이 이렇게 컸다는 거는 뭐, 와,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건데. 이야. 아하, 아직도 누가 와서 김지은도 왔다가, 이게 다 이 학교 학생들이겠죠? 비록 운남교는 폐교됐지만 항상 우리는 마음에 언제나 존재할 것이고, 아, 아름다웠던 운남교, 운남교의 추억. 아, 많은 글이 써있네요. 이 학교 출신 분들이 이렇게 써놓은 것 같아요. 그렇죠. 내가 다니던 초등학교인데 이게 없어진다는 게 속이 상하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교실이 지금 뭘 깔아놔서 잘 모르겠는데, 우리 때는 마루바닥이었거든요. 여기 이제 신발 놓는 자리가 있고, 마루바닥이라 여기도 마루 같아요. 마루 맞네요. 교실이 두 개고, 어, 저쪽은 잠궈놨고, 교실이 두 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나오면 맞네요. 마루바닥. 집에서 초를 갖고 왔잖아요. 초. 그래서 이게 마루바닥을 우리가 닦았었잖아요. 아, 저기도 마루바닥. 여기도 교실이죠.
아, 여기 교실이 꽤 되네요. 아, 여기서 교무실도 있고 행정실 있고, 저 건너편에도, 건너편에도 선생님들, 저기는 교실이고, 그러니까 학급이 틀리니까, 아이고, 유리가 다 깨져갖고, 이거 봐요. 다 폐허가 돼서, 야, 유리가 다 깨지고, 아이고, 책도 아직도 남아있고, 야, 이 책이 학교에서 있었던, 학생들이 있던, 읽던 책들이겠죠? 아, 동화책도 있고 뭐 많습니다. 아, 칠판에는 저렇게, 아, 한국 지도도 있고, 아, 지금은 뭐 이렇게 옛날에 다 이렇게 유리창이 있었어요. 그죠? 문도 들어가는 입구도 나무 문이고. 아, 이 학교 출신들은 이제 돌아와도 학교가 없네요. 야, 이게 다 이런 학교가 다 사라지고, 바로도 막 바닥도 나무 바닥이었는데, 아, 다 깨졌어도 이렇게 문은 다 잠가놨습니다. 문으로 못 들어가게 다 잠가놨고요. 유리창 깨진 유리창으로만 볼 수 있고, 복도 안에도 지금 이렇게 나무 복도에도 다 나뭇잎이 들어와서 깨진 유리창 쪽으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아, 아, 이쪽에서 일로 통해서 지금 문은 잠겨 있지만 이쪽을 통해서 저쪽으로 해서 교실로 간 것 같아요. 지금 문이 잠겨 있거든요. 이쪽으로 통해서 저쪽 교실을 간 것 같고, 여기가 보니까 아, 교장실 같아요. 소파도 있고 잘 꾸며놓은 거 보니까 이건 교장실이네. 행정실 같고요. 선생님들이 사용하시던, 아, 컴퓨터실이라고 써있네요. 야, 컴퓨터가 나올 때까지는 이게 유지가 됐다는 얘기네요. 아, 이렇게 넓은 게 있네요. 여기는 열려있네요. 여기는 학습실, 종합학습실 엄청 큰데요. 아, 여기서 이제 뭐 이 학년, 저 끝에는 이 학년, 저기를 막아놨었었구나. 근데 이제 여러 이 학년이 공부하던 데고, 여기는 종합학습실이고요. 칠판도 있고, 여기도 또 여러분들이 와서, 아이고, 김지은 여기도 왔다 감이라고 또 써놨고, 저쪽 건너편도 지금 다 교실인데, 아, 저로 건너가던, 아, 이쪽이 중앙 통로였던 것 같습니다. 바닥은 지금 뭐 난리네요. 음, 아, 이거 보시나요? 제자 사랑, 스승 존경. 요즘 젊은 세대들이나 좀 들어야 될 얘기겠죠? 옛날에 쓰던 집기들이 다 나와 있고, 현관문은 다 깨져 있고요. 아, 이거 좀 잘 안 보이는데, 아, 학교를 빛내주신 분들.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 일일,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 야, 학교를 빛내주신 분들이 성함이 적혀 있고요. 이게 이제 정문이었던 것 같아요. 일로 나오면은, 아, 이렇게 학교의 모습이고요.
다 학교의 모습이고요. 아, 이 나무가 부러졌네. 아유, 아깝다. 그 큰 나무가 부러졌고요. 아, 생긴 거는 아, 꼭 노각나무 껍질처럼, 아, 이 나무 형태의 껍데기를 보면은, 아, 어마무시한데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뭐 풀도 안 열렸고 아무것도 안 열려서 제가 볼 때는 은행나무 같아요. 아닌가? 껍질이 다 벗겨져서 뭔지 모르겠네. 엄청나네요. 이 나무가 두께가 어마무시합니다. 어우, 나무가 엄청 크네. 그 이 학교 규모를 보면 옛날에는 이게 작은 학교가 아니에요. 큰 학교였네요. 저 놀이터 시설은 지금 이제 다 바닥에 지금 다 농구대 같은 건 다 쓰러져 자빠져 있는데, 학교 운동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고요. 아, 크네요. 야, 이런 거는 뭐 너무 아깝네. 그리고 저기 서 있는 뭐 비석 같은 거는 지금 다 기념비에 써 있는 것들은 다 글씨가 지워져서 안 보이고요. 요거는 좀 안타깝게 나무가 부러졌어요. 부러졌는데 죽지 않고 저렇게 쭉 가서 어, 학교 건물 위에 걸치고 있으면서 살아 있습니다. 아직도 살아있는 것 같고요. 야, 이 거대한 나무 이름을 모르겠네요. 혹시 운남초등학교 나오신 분 있으면은 한번 댓글을 남겨줘 보세요. 이게 무슨 나무인지. 제가 볼 때는 수령이 몇백 년은 된 것 같은데 대단합니다. 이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틀리네요. 아, 제가
Like a bird on a tree,
아마 이거를 팔 둘레로 해도 어마무시할 것 같습니다.
I'm just sitting here.
엄청납니다, 나무가 지금.
I got time, it's clear to see.
와, 이 나무 진짜 대단하네. 오, 실제로 보면 대단합니다.
From up here,
보통 일 미터 팔십짜리 성인이 한 세 명 정도가 팔을 뻗어야 될 것 같네요.
the world seems small.
우와, 대단합니다.
We can sit together.
잎사귀는, 이 잎사귀를 보면 미루나무 같기도 하고요.
It's so beautiful.
잎사귀가 보면 이렇게 넓은 게 옛날에 미루나무 같기도 한데 나무는 모르겠습니다.
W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야, 이거 수량이 대단한데.
forever free.
아, 구경 잘했습니다. 이 학교를 보존을 했으면 좋겠는데 보존은 안 되고, 아,
Sometimes you need to go
옛날에는 이 운남초등학교에 다니던 학생들이 바글바글하고 지금 시간에 시끌벅적하고 호호 깔깔거리고 그랬을 텐데요.
and take a step back to see the truth
저 교실 안에 학생들이 잔뜩 있었겠죠.
from a distance you can tell.
음, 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교인데 규모가 큰 편이에요. 시골에 있는 것 치고 굉장히 큰 편이고요. 아,
You and me,
이 일대 초등학교를 많이 다녀봤지만 여기는 진짜 크네요, 학교가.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아, 구경 잘했습니다. 이거를 뭐 어떻게 보면 혐오시설처럼 지금 거의 무너져 가고 있는 학교지만, 폐교가 됐지만, 이거를 제가 영상에 담는 이유는, 아, 특히 저 같은 나이 오십, 육십 대 분들은 추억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forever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오십, 육십 대의 나이를 가진 분들은 옛 추억의 이 학교를 보시면서 옛 추억을 한번 되새겨 보셔라 한 의미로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자, 지금까지 지리산 스토리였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